자동차를 싸게 사고 싶은 남자 제이디비 인사드립니다. 아니, 금방 인사드린다는 게 벌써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아, 제가 그때 이 감기가 다 난 줄 알고 좀 까불다가 이 살모사 같은 감기가 다시 번져서 제가 정말 농담 아니고 진짜 아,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즘같이 일교차가 심한 때 감기 조심하십시오. 이 살모사 같은 감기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하여튼 일주일이 지났지만 제가 이 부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 르노 삼성에서 이 가격에 정말 신경을 많이 쓴 이 큐엠 식스 이 가솔린 버전, 제가 이제 어 저번에 올린 거는 이제 에스이죠. 에스이 트림을 그 견적을 제가 냈고요. 이제는 이제 그 최상위 트림인 알이 버전을 견적을 한번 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알이 버전. 알이 버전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뭐 다 아시겠지만 어, 이 가솔린 버전이 이 디젤보다 가격이 무려 이백구십만 원이 쌉니다. 예, 거의 삼백만 원이죠. 거의 반올림 하면은 정말 이 르노 삼성에서 정말로 좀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 확실히 체감적으로 이 삼백만 원이 싸니까 가격이 어, 확실히 좀 싸다고 느껴지거든요. 여기다가 제가 그 일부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할인 좀, 좀 받고 이 영업사 현금 좀 받아서 산다면 정말로 이 현명한 이 선택이 될, 될, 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한번 해봅니다. 예. 자, 알이 버전, 예, 견적을, 이게 이제 제가 견적을 낸 건데요. 날짜는 이제 좀, 어, 저번 달 거지만 그래도, 어, 한번 새로운 것처럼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 파노라마 선루프를, 어, 넣었습니다. 예, 이쯤에서 한번 외치겠습니다. 스포츠카를 탈 수 없는 당신 걱정 마라. 큐엠 식스 가솔린 버전에도 너를 위해 파노라마 선루프가 준비되어 있다. 예, 그리고 이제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이제 선택한 거죠. 이 사-, 삼십만 원 이 현금 지원을 그거를 이 마다하고, 예, 무상보증 오 년 이 십만 킬로, 요게 이제 금액으로 환산하면은 뭐 한 오십칠만 원 정도 된다고 이 카 매니저께서 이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요걸 설명해 드리고요. 예, 또 색상이 또 추가가 돼서 색상 십칠만 원. 이렇게 보시면은 예, 뭐 전체적으로 이 가격표들이 나와 있는데요. 또 세금이 좀 나오죠. 이 차량 가격이 가격인지라 한 거의 한 백구십오만 원에 예, 뭐 취, 취득세 플러스 기타 잡비가 나오고요. 여기 보시면 제가 이제 그 에스이, 에스이 트림을 설명해 드릴 때도 그때도 이제 나온 거지만 이 마음대로 절이라고 이 삼 점 구 퍼센트인데 이게 정말 이 초기 자, 초기 자본이 없으신 분들한테 정말 너무 매력적입니다.
왜냐면 이 삼 년 동안 이자만 내면 됩니다. 쉽게 얘기해서 그냥 마이너스 통장을 삼 년 동안 쓸, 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것도 상당히 저립니다. 삼 점 구 퍼센트. 요즘에 뭐 마이너스 통장 삼 점 구 퍼센트 쓰기 되게 힘들지 않습니까? 거의 마이너스 통장 하면 한 암만 신용이 좋아도 사 점 오 퍼센트 왔다 갔다 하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매력적이지만 이게 양날의 검이죠. 이 삼 년 뒤에 이천만 원을 일시로 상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물론 이 카 매니저가 설명, 아, 설명해 주기를 뭐 중간에 돈이 생기면 중간중간 뭐 보너스 받아서 뭐 백만 원이든 이백만 원이든 상환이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뭐 그런 걸 감안하더라도, 어, 삼 년 동안 이자를 내다가 삼 년 뒤에 일시금으로 뭐 이천만 원을 상환한다는 건 상당히 버거웁니다. 그래서 그때 제가 설명해 드렸듯이 뭐 요즘에도 사 점 오 퍼센트인가요? 뭐 재형저축 제가 이제 몇 년 전에 가입할 때 삼 년간 사 점 오 퍼센트 요렇게 이제 그때 이제 우대금리 받아가지고 재형저축을 가입한 적이 있는데, 그런 거라든가 그런 게 이제 삼 년 뒤에 만기가 된다거나 아니면은 뭐 보험저축이 만기가 된다, 아니면 뭐 펀드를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삼 년 뒤에는 수익률이 좋을 것 같다, 아니면 내가 이제 주식에 투자하는데 이 주식이 이 삼 년 뒤에는 수익률이 상당히 좋을 것 같다, 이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어, 좀 그러니까는 쉽게 선택할 수 있지만 뒷감당은 쉽게 할 수 없는 그런 이 상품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때도 카 매니저가 설명해 줬는데 많은 분들이, 아, 많은 분들이 선택을 한다 그러더라고요. 요거를. 왜냐면 이자만 내면 되니까. 그래서 항-, 항상 생각해 봐야 될 게 이 자금 사정, 이 본인의 자금 사정이 어떻게 향후 이 변동이 있을까라는 걸 조심스럽게 예측하면서 만약에 쓰더라도, 어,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 만약에 이천만 원을 그 삼 년 동안 이자만 납부를 한다면 삼십육 개월 동안 삼 점 구 퍼센트 해서 육만 오천 원을 삼십육 개월 동안 납부하시다가 삼십육 개월이 되는 해에 그때 이제 이천만 원을 일시로 상환하면, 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상환을 못하면 어떻게 되죠? 예, 내가 타고 있는, 어, 큐엠식스는 이 중고차 업자, 중고, 중고차 업자에게 넘어가게 되겠죠. 그런 불, 그런 불상사가 생기지 않도록 준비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이 마음대로 저리를 설명해 드렸고요. 이거 파이널, 파이널 견적을 한번 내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일반 할부를 쓰는 거를 쓰는 걸로 제가 견적을 뽑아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 옵션 색상 탁송료에서 이천구백팔십만 원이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예, 무상보증기간 오 년 십만 킬로미터를 해서, 어, 할인받는 거는 그걸로 대체를 했고요. 그래서 이천구백팔십만 원에다가 정말 만나기 싫어, 싫은데 꼭 만나야 될 친구가 있습니다. 이쯤에서 한번 외치겠습니다. 만나기 싫은 친구 취득세 기타 잡비. 그래서, 어, 취득세 플러스 기타 잡비가 백구십오만 원이 나오고요. 그래서 이제 삼천백칠십사만 원에 예, 이제 가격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이제 한 천오백만 원을 요즘에 이제 이 은행권의 자동차 대출이라던가 이 카드사의 어, 자동차 대출이 삼 점 오 퍼센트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이제 천오백만 원을 그 대출을 받았다고 가정을 하면은 이 초기 자금 천육백칠십사만 원과 요것도 이제 뭐 요즘에 그 카드 납부를 하면은 일 퍼센트 캐시백이 생기죠. 그리고 이제, 어, 이십칠만 이천 원을 육십 개월 동안 납부하시면은 예, 요 큐엠 식스 예, 알이 버전을 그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출금이 좀 더 필요하신 분들은 한 이천만 원 정도를 그 대출을 받으시면은, 어, 천백칠십사만 원의 초기 자금과 매달 삼십육만 삼천 원을 육십 개월 동안 납부하시면은 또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요건 그냥 이론상으로만 제가 한번 써봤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천오백만 원을 예를 들어서 대출을 받는다고 한다면 이 육백칠십사만 원의 초기 자금과 사십오만 사천 원을 육십 개월 동안 납부하시면은, 어, 큐엠 식스 이 가솔린 버전 예, 알이 트림을 구매할 수가 있고요. 항상 제가 강조하지만 좀 두세 군데 영업점을 방문을 하-, 해서 이 좋은 이 카 매니저를 만나서 뭐 친절한 서비스와 함께 이 영업사 현금 지원, 물론 이거에 대해서 뭐 가타부타 말이 많지만 그래도 이제 이 영업사원과 또 구매하시는 분들이 윈윈할 수 있는 적당한 그런 마지노선이 있지 않겠습니까? 요걸 찾아서 구매한다면 현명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이거는 뭐 좀 시간이 나, 남아서 제가 설명해 드리는 건데, 이 알이 버전의 요 옵션이 괜찮습니다. 제가 그때도 설명해 드렸지만은 여기 보시면은 예, 요 카탈로그인데요. 예, 예, 여기 보시면은 이제 요, 요게 이제 제가 그때 설명해 드렸죠. 예, 삼백육십 도, 어, 삼백육십 도 주차 보조 시스템. 요게 바로 이제 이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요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 요거 요즘에 많이 적용되죠. 요거하고 이제 요거는 모든 차량에 공통적으로, 어, 적용이 되는 거죠. 예, 유티에이 운전 피로도 경보 시스템. 그래서 어, 큐엠식스가 상당히 음, 가격도 그렇고 옵션도 그렇고 나쁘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비도 어, 큐엠식스 가솔린이 이륜구동인데요. 십일 점 칠이 나옵니다. 뭐 경쟁 모델인 산타페는 구 점 삼, 소렌토는 구 점 육. 물론 이제 이 두 모델은 이제 터보 엔진인 거를 감안해야죠. 뭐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십일 점 칠이라는 이 좋은 연비를 갖고 있고요. 하여튼 이 큐엠식스 가솔린 버전은 정말 르노 삼성에서 신경을 써서 이 가격 책정을 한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어, 지금이 십일월 달인데요. 어, 제가 이제 좀 알아보니까 이 산타페가 올 연말이라든 연말 아니면 내년 초에 예, 신형이 출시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기본 오 퍼센트, 어, 기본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이제 유월 생산 오 퍼센트에서 잘하면 십 퍼센트 할인을 아, 받으면서 구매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 주가 가기 전에 한번 산타페에 한번 견적을 한번 내보겠습니다. 이 산타페가 뭐 많이 팔리는 모델이고 디자인도 뭐 나쁘지 않고요. 제가 봤을 때는 괜찮은 모델인 것 같은데 한 십 퍼센트 정도, 잘하면 십 퍼센트 정도 할인 플러스 알파를 받는다면 상당히 어, 괜찮은 가격이 아닐까 싶고요. 하여튼 어, 제이 어, 부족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번 주가 가기 전에 이 산타페 한 십 퍼센트 디씨된 이 할인된 가격의 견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번 주가 지나가기 전까지 꼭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